바야흐로 어릴 때 이야기이다. 언니 잔다. 빨리 언니 옷 입고 나가야지. 언니 자? 옷 좀 빌릴게. 눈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착각인가? 히히, 나 오늘 완전 이쁘다. 이쁨에 취함. 맞다, 내 옷 입으려고 했다. 너 내 옷 입고 왔지? 어떻게 알았어? 너 옷에 뭐 묻혀오기만 해봐. 뒤진다. 알겠어. 큰일이다. 체할 것 같아. 언니한테 어떻게 말하지? 왜 하필 빨간 게 땡겨가지고. 앉아보자, 앉아보자. 어떡하지? 언니한테 뭐라 말하지? 언니가 집에 없으면 좋겠다. 언니 집에 있으려나? 언니 집에 있으면 뭐라고 말하지? 오늘 그거 뭐야? 아니, 음, 떡볶이 먹는데 갑자기 국물이 튀어버렸어. <laughs> 어떡해. 언니 미안해. 그렇게 봐줬다고 한다.